짜잔! 제가 어제 크로와상 생지를 만들어 놨어요. 진짜 힘들어 죽을 뻔했거든요. <laughs> 이거를 비닐봉지에 넣어서 잘 싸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동이 완료된 크로와상 생지에 계란물을 발라놨고, 이 조그만한 거는 크로플을 만들어 보려고 따로 빼놨어요. 200도에서 5분 먼저 구워줄게요. 크로플은 약불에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180도에 15분을 구워주겠습니다. 벌써 이만큼이나 부풀어 올랐어요. 짜잔! 저의 크로플이 완성이 됐습니다. 우유랑 먹으려고요. 너무 잘 만들지 않았나요? 요렇게. 엄청 고소해요. 버터가 진짜 많이 들어가서 따로 버터칠을 하지 않았는데도 팬에서 엄청 잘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생지 만드는 게 너무 힘들고 유튜브 보면 다들 뚝딱뚝딱 그냥 쉽게 하시던데 저 진짜 팔 빠져서 죽을 뻔했어요, 진짜로. 그래서 어제 여기 계속 아리는 거예요. 그리고 막 손 이쪽도 계속 잡고 하니까 너무 아파가지고 다시 만들어 먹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 크로와상이 완성이 됐습니다. 너무 잘 구워지지 않았나요? 근데 크로와상은 이 결을 봐야 성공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여보세요? 크로와상이 완성이 됐습니다. 망했군요. <laughs> 빵 자체가 맛이 없는 건 아닌데 이 크로와상 특유의 결이 안 나오고 이런 식으로 좀 떡졌어요. 제가 버터를 너무 차갑지 않아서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진짜 맛있어요. 언젠가 다시 만들게 된다면 그때는 꼭 성공하고 싶네요.
어제부터 아이폰이 계속 에어드롭이랑 핫스팟이 안 되는 거예요. 네트워크 재설정하면 된다 그래가지고 그것도 했는데 잠깐 됐다가 바로 또 안 되고 계속 똑같은 오류를 반복하더라고요. 너무 화가 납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인터넷도 못하고 오늘 비가 와서 카페 나가서 해결하기도 조금 귀찮고 그래가지고 그냥 집에 있어요. 아침에 심심해서 머리도 이렇게 빠글빠글하게 말아봤습니다. 제가 진짜 이제 곧 생리할 건긴 한가 봐요. 식욕이 진짜 미친 듯이 지금 올라가지고 계속 끊임없이 먹을 걸 찾고 있어요. 싫다. 안 해도 불안, 해도 불안. 제가 후숙이 잘 된 아보카도가 몇 개 있어가지고 과카몰리를 미리 만들어 놓으려고 합니다. 사실 토마토가 산지 꽤 돼가지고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서 과카몰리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한 그릭 요거트가 완전 꾸덕 그 자체예요. 보이시나요? 무슨 보자기를 여기다가 이렇게 그냥 놓은 것 같아. <gasps> 대박! 짠! 이거는 꽃입니다. 아직 분갈이는 안 했고요. 퓨리 뮬라라는 예쁜 꽃입니다. 약간 잎이 상추 같아가지고 마음에 들어서 사왔어요.
제가 쿠팡에서 뭘 또 샀는데 예전부터 너무 궁금했는데 유가린입니다. 근데 이게 너무 작아서 안 맞을 것 같아. 안 맞는데? 수면 레깅스를 신어야겠어. 아우, 너무 핑크 돼지 같아. 안 맞는다. 짠! 이거는 어제 카레 만들어 먹은 거 남은 걸로 인도 커리 닭가슴살인데 같이 그냥 섞어서 볶았어요. 요거는 깍두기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짠! 제가 만든 카레입니다. 맛있어. 짜잔. 식빵 팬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이 동그란 거에다가 넣었거든요. 이 계란물을 표면에 발라줄게요. 됐당. 짜잔. 원형 팬에 구운 식빵입니다. 너무 잘 된 것 같지 않나요? 약간 뿌듯한걸? 이렇게 구워줬어요. 빵이 굉장히 촉촉하고 약간 쫀쫀? 일반 식빵보다 조금 더 쫀쫀한 것 같아요. 또잉또잉한 이런 느낌이. 저는 진짜 맛있어요. 저 이거 구매해봤어요. 아쿠아픽 구강 세정기거든요. 근데 너무 비싸서 좀 고민만 하다가 이번에 이나님 마켓 연 거 보고 싸가지고 엄마 거 선물이랑 제 거 하나 이렇게 두 개 샀습니다. 기대댕! 오늘 저녁은 냉장 해동하고 한 1분 30초 정도 돌리고 잘라서 한 30초 더 돌려서 먹고 있어요. 맛있겠다. 짠! 오늘은 제가 만든 현미 식빵이랑 과카몰리, 그 다음에 한쪽에는 치즈, 계란 이렇게 얹었습니다.
이거부터 뜯어볼게요. 요가링이에요. 종아리에다가 하면 종아리 얇아진다는 그거거든요. 원래 하드 타입으로 샀다가 저는 그게 그렇게 작고 단단한 건지 몰랐어요. 안 들어가더라고요. 소프트 타입을 분명히 샀는데 소프트가 소프트가 아닌데? 아, 조금 제 종아리가 두꺼워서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열심히 껴보겠습니다. 아! 뭔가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 아니 저는 여기 떨어져요 이렇게. 저는 괜찮은데? 하나도 안 아픈데? 저는 잘 걸을 수 있습니다. 뛸 수도 있어요. 그럼 뛰면 떨어지겠죠? 뭔가 좀 더 들어간 것 같아. 이 정도면 아플란가? 별로 안 아픈데? 괜찮은데요? 여튼 요걸 샀고요. 이거는 제가 덴다님 인스타 보고 메이플 시럽 샀거든요. 놀랍게도 다이어트 중인데 진짜 맛있다고 올리셨더라고요. 때마침 크로와상도 하고 메이플 시럽 있으면 딱 좋겠다 싶었거든요. 원래는 그냥 소스 사려고 했는데 0칼로리 소스를 추천해주셔서 사게 됐어요. 아씨, 왜 안 떼줘? 요 칼로리 프리 메이플 월넛 시럽을 샀습니다. 그 쿠팡 직구에서 샀고 크로와상 먹을 때 한번 먹어보고 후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쇼핑에 뜬 거 보고 1+1에 3만원? 너무 귀엽잖아. 코코틴을 시켜봤습니다. 샀고요. 초콜릿 먹고 싶을 때 먹으려고 샀습니다. 근데 되게 귀엽다. 하이틴스럽고. 제가 이거 사기 전에 후기를 봤는데 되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광고를 엄청 때리더라고요. 오, 냄새는 비요뜨 초코링 맛나요. 굉장히 맛있구만. 그릭 요거트에 넣어 먹으려고 샀어요. 먹어볼까 지금? 한 개 분량으로 요거트 남았거든요. 여기다가 먹어볼게요. 꿀 말고 메이플 시럽 넣어볼까? 조금 부어줄게요. 너무 많아. 냄새 진짜 대박. 와, 이거 내가 캐나다에서 맡았던 그 메이플 시럽 냄새나. 일단 이 메이플 시럽만으로 한 요거트를 먹어볼게요. 생각보다 안 어울리진 않는데 진짜 조금 부었는데도 이 메이플 시럽 향이 엄청 퍼져요. 냄새가 너무 좋은데? 뭔가 그릭 요거트랑 찰떡은 아닌 것 같고 일반 요거트면 몰라도 그릭 요거트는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게 훨씬 맛있어요. 제가 바로 옆에 두면 많이 먹을까봐 일부러 여기다 뒀거든요. 엄청난 단점을 찾았어요. 지금 저 이거 한 4개째인가 5개째 먹거든요. 이게 계속 먹게 돼. 망했어. 이거 먹고 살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오늘 한 요거트 엄청 꾸덕하게 되지 않았어요? 하루 동안 유청 뺀 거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완전 뽀얗게 질감이 진짜 너무 뽀송뽀송해질 정도로 유청이 빠졌어요. 그릭 요거트 만드는 거 너무 재밌어요. 저는 밥을 먹으려고 애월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근데 대기를 해야 되넹. 저는 5번째입니다. 근데 지금 4번째까지 빠졌고 이거 먹고 저는 다음 주에 친구가 와가지고 그 친구 있는 동안에는 편집을 잘 못할 것 같아서 편집을 카페에서 하려고 합니다.
우리 어디 못 간대?
소갈비 구워주는 데 있어. 거기 원래 꼼장어 집이었는데 꼼장어 갈비였다? 근데 꼼장어가 없어졌는데 이름은 꼼수야.
아까 만지식당에서 반만 먹고 반은 제가 테이크아웃을 했거든요. 진짜 맛있어 보이죠? 여기에 소세지, 그 다음에 차슈, 오징어, 배추 등등 면도 있고 아주 맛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줄 모르고 시켰는데 너무 많아서 딱 반만 먹었어요. 너무 맛있다 진짜. 오늘은 친구가 오는 날입니다. 집안 청소를 조금 하려고 하는데 오늘은 청소하는 동안 피부에 패드를 붙여놓고 하려고 합니다. 스킨푸드 캐롯카로틴 카밍 워터 패드. 제주도 유기농 당근을 이용해서 만든 패드라고 하더라고요. 때마침 제가 제주도 살고 있지 않습니까? 너무 반가운 마음으로 사용을 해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패드가 들어있는데 일단 이 통부터 엄청 커요. 텀블러보다 큰 것 같아. 액체도 엄청 많이 들어있고 처음에 저는 이걸 뺄 때 엄청 두꺼워서 두 겹을 뺀 줄 알았어요. 순면으로 된 엄청 도톰한 패드여가지고 진짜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쓸 수 있거든요. 두 개로 나눠서 쓸 수 있습니다. 이쪽에도 하나 붙이고 이쪽에도 붙이고 집안 청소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집안 청소할 때 밖에도 많이 나가고 먼지도 계속 받고 이러니까 계속 피부가 건조해서 엄청 빨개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진정 패드니까 붙이고 있으면 뭔가 붉어질 것 같으면 얘가 진정시켜주고 이렇게 하지 않을까요? 집안 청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마르지 않고 촉촉하게 에센스가 남아있어요. 청소를 다 끝냈습니다. 원래 진짜 청소하고 나면 엄청 홍조가 심하게 올라왔거든요. 진정 패드를 올려놓고 청소를 하니까 홍조 없는 피부로 다음 스텝을 나갈 수가 있습니다. 너무너무 부들부들하고 정말 너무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저는 아주 뽀송뽀송하게 샤워를 했습니다. 드라이기 했는데도 패드가 마르지가 않아요. 남은 에센스가 아까우니까 닥토를 해줍니다. 그다음에 이 달바 미스트를 뿌려주고, 요즘 환절기라서 날씨가 건조한 것 같아요. 그다음에 달바 더블 레이어 리바이탈라이징 세럼 요거 얘를 이제 거의 안 나와서 스킨푸드 캐롯카로틴 릴리프 크림 얘 진정 수분 크림을 발라줄게요. 이제 곧 봄, 여름도 다가오고 해가지고 이 제형 자체가 되게 가볍거든요. 근데 가벼운데 수분감은 가볍지 않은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젤 크림 같은 느낌인데 수분감은 그냥 일반 크림 같은? 얘도 아까 패드랑 똑같은 진정 수분 라인이어서 저처럼 피부 잘 빨개지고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 패드랑 이 크림 둘 다 비건 제품이어가지고 비건에 좀 다가가는 느낌이랄까? 작은 스텝부터 나아가는 그런 기분이에요. 산뜻한데 되게 촉촉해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쫀쫀해졌어요, 피부가. 이렇게 저의 스킨케어가 끝이 났습니다. 무거운 제품들을 바르지 않았는데 진짜 피부가 엄청 쫀쫀하고 수분감이 꽉 찬 게 기분이 좋네요. 오늘도 오픈 샌드위치입니다. 통밀빵, 아보카도, 그다음에 계란. 예.
어떡해.
너무 예쁘게 생겼다.
어떡해, 너무 예쁘다. 완전 개냥이야. 우리 동네 왜 이런 고양이 없어? 우리 동네 고양이 다 나 싫어해. 어머어머.
저기 한 마리 더 있어.
맛있어 보여. 배고파. 맛있어 보여.
아몬드 봉봉, 치즈케이크, 초코나무숲, 엄마는 외계인, 민트 초코칩. 아, 맛있겠다.
바닐라 라떼.
바닐라 라떼랑 치즈케이크입니다.
아바라 아바라.
됐다.
짠.
응? 돼지 교차로 돌리려고 했는데 왜?
됐나요?
진 씨는 뭐 먹고 그렇게 예쁘죠? <laughs> 도망간다 가지마.
너무 예쁘다. 하늘.
아, 파스타랑 불닭 팽이버섯 그리고 와인입니다. 예!
부안 참뽕 와인.
오, 헉, 너무 맛있는데?
우선 마늘 기름에 하고.
와인 왜 이렇게 맛있어? 그냥 포도 주스야. What? 아, 뭐 이게 뭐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머리카락 꼈어. 아, 너무 아픈데? 요즘 환절기라서.